먼저 도움이 되었던 정보나 아니면은 도움이 되는 정보를 얻은 장소나 아니면 사람 뭐 이런 게 있다면은 그거를 먼저 좀 말씀해 주시면은 좋겠습니다.
일단 저는 되게 그러니까 아이가 이제 저 그러니까 지적 장애를 가지고 있고 다운 증후군을 가지고 있는 아이인데, 그러니까 저희가 아마 그 그래도 이 염색체 중에서는 제일 큰 부모 그 모임이 있었어가지고 그 카페에서 제일 먼저 아이를 낳고서는 거기서 가장 먼저 정보를 습득을 하고 아이에 대한 어 그 약간 미래 청사 청사진 이런 것들을 조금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거기서 저희 때는 이제 단톡방이 또 만들어져가지고 저희끼리 이제 그 같은 연도에 태어난 아이들 부모끼리.
저도, 저도 근데 그 큰 맥락에서는 그 같은 장애를 가진 부모 모임이긴 하지만 그 모임에서 파생된 부모 모임에서 좀 더 많은 정보가 있지 않았을까. 네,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모임을 통해서 알게 된 부모들이라 할지라도 저랑 그 맞는 엄마들이 있잖아요. 대화가 맞거나 이제 자녀가 이제 조금 비슷하다거나 나이가 비슷하다거나 그런 데서 오는 거. 그리고 아이가 어렸을 때는 사실 복지관이나 이런 데서 오는 정보도 감사히 잘 받았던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저희가 아는 게 없으니까 그런 객관적인 정보를 저희한테 줬을 때 저희가 이제 그거를 소화를 어느 정도 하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정말 그 저 같은 경우는 다 다녔던 것 같아요. 그 영아 교육을 하는 그런 복지관도 갔었던 것 같고 사회복지관, 뭐 장애인 복지관 처음에는 다 다녀야 된다고 그랬어가지고 선배님들이 정말 다 다녔던 것 같아요. 근데 되게 신기한 거는 다 다니는 정보가 너무 달라요. 네. 그래서 이제 저 나름대로 소팅을 하고 이제 얻을 건 얻고 그리고 각각의 그 센터에서 만난 그런 뭐 선생님 혹은 이제 엄마들하고 이제 교류해서 점점 점점 이제 정보를 얻어 나갔던 기억이 있어요. 네.
저도 마찬가지로 다운증후군 아이 엄마하고 어, 일단 처음에는 아산병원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병원에서 일단 물리치료실이나 이런 데서 또 아이 발달에 관한 뭐, 어, 약간 정보도 많이 얻었고요. 그리고 저도 이제 어, 복지관, 그 다음 다니는 복지관에서 많이 얻었고, 그리고 일단 물리치료실 저도 여러 군데 다녔는데 물리치료 선생님들 말씀하시는 거에 대해서도 많이 정보를 얻었고, 저는 가장 도움이 됐던 게 그 다운증후군 외에도 합병증이 있었기 때문에 수술한 이력이나 약간 그런 네이버 카페, 그 한우회 이런 데서 또 정보를 이제 수술에 관한 정보나 이제 예후에 관한 정보나 이제 그런 거는 이제 많이 그쪽에서 많이 얻었던 것 같아요.
음.
저도 마찬가지.
네, 저도.
근데 그 지나와 보니까 뭐 한 십이 년 이렇게 흘렀잖아요, 벌써. 근데 다 아이의 역량이었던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아이의 역량.
네, 이 아이가 그냥 타고난 그 이제
예.
음.